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아멘.
아멘.
마지막 곡인데 이 곡은 지금도 많이 부르고 있지만 나의
아멘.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찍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사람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복 주시고 오늘 창세기 5장인데 성경에는 어른들을 보는데 그 사람 족보를 아는 어른들은 하나씩 짚어가면서 창조 이 기사가 이어지는 이 첫 번째 나오는 족보의 이야기를 굉장히 중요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실한 다음 세대에 전달해줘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엎드려가지고 가르친다는 게 얼마나 힘이 듭니까? 이게 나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고 여기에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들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동창을 하고 크게 주님 세 번 부르시고 은혜가 가운데 주님이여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 주님을 신앙하는 자유가 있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놀라운 자유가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원하오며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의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기도하오니 은혜를 다하여 주옵시고 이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구가 지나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섬기는 자유와 예배의 자유와 주님을 지속될 수 있는 귀한 아버지여 하나님 믿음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할 때 바로 서는 귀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선교의 아버지 중심이 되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모스가 의했던 호세아가 의했던 그 놀라운 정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원하옵나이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자유와 주님 오실 때까지 섬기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님을 섬기는 자유와 하나님의 주님으로 다음 세대가 이어가도록 주께서 역사 주님이여 간절히 바라오고 나오며 영광의 주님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대에 먼저 믿는 우리들의 하나님 앞에 통해 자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사태가 좀 더 달라진 것을 아버지 없는 자는 종려세를 당하기 위해서 아버지 현금을 만들어가는 이 약함을 주님이 보시고 다가가여 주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주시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먼저 교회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자들이 하나님 앞에 아버지 자복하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먼저 목회자들
주여 보시옵시고 이 약함의 모든 것들을 하고 독립연합회 본부에서 여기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총회장 선거인지 총회장 선거인지 그걸 두고 하는 정치 이야기를 저한테 해줘요. 그분은 제가 그냥 듣고 가만히 듣고 있었어요. 옛날 같으면 그 말에 뭔가 이야기했을 건데 어찌하겠습니까? 반란이라고 이야기하고 하이 막을 수가 없는 4.19 때 일어났던 한글을 막을 수가 없었지 않습니까? 그처럼 이 나라의 양심이 깨어나는 좋은 시대가 되게 주옵시고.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 다시 은혜를 더하여 교회를 세우고 하는 이런 역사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북한 선교가 이루어진 시대가 열려주고 정말.